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극기 선양운동 가수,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황선기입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서구에 있는 드림파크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만 평의 코스모스 꽃단지가 있습니다. 옛날 쓰레기 매립장을 이렇게 아름답게 꽃단지로 변화를 시켰습니다. 국민 여러분, 서구에 있는 드림파크 몇만, 몇십만 평이 지금 아, 코스모스와 백일홍 꽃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서 코스모스 또 아, 코스모스 백일홍 그리고 국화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게 피어난 꽃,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엄청납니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꽃이 엄청나게 아름답게 피어나 있습니다. 아름답게 피어난 코스모스 꽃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가수 황선기였습니다.